이천이 년 팔월 십일 부산 실로암 요양원에서 발생한 산사태 사건입니다. 당시 오전 칠 시 사십 분경 부산 기장군 정관면 달산리에 위치한 실로암 요양원에서 집중호우로 달음산 곰내재 절개지에서 약 십 톤의 흙이 쏟아져 요양원 일 층이 매몰되는 참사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로 조수만 십팔 세, 김지연 십육 세, 임병호 십삼 세, 박창호 십칠 세 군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희생자들은 모두 뇌성마비 또는 지체 장애를 가진 일 급 장애인이었습니다. 김도우 군을 포함한 일곱 명이 중경상을 입었습니다. 사고 당시 요양원에는 마흔여섯 명의 장애인과 서른아홉 명의 관리인이 있었으며, 특히 일 층에 있던 중증 장애인들이 미처 대피하지 못해 피해가 컸습니다. 사고 원인은 새벽까지 쏟아진 집중호우와 함께 요양원의 부실한 시설 및 관리 소홀이었습니다. 실로암 요양원은 과거 부산 형제복지원 사건과 관련이 있는 시설로 산 중턱 무허가 건물이었습니다. 재단 측은 행정심판 승소 후 건물 신축을 강행했지만 급경사면의 부지를 확보하려 지반을 무리하게 깎아 절개지의 경사가 육십 도에 달하는 위험한 상태로 시공했습니다. 콘크리트 안전벽과 낙석 방지망도 미흡했습니다. 재단 측의 안일한 대응이 참사를 막지 못했습니다. 기장군청 역시 요양원 측의 무단 입주 사실을 알고도 방치했습니다. 사고 직후 육군 오십삼 사단, 경찰, 백십구 구조대, 적십자 봉사자 등 사백이십여 명이 출동하여 구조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사망자 네 명의 장례식은 가족 없이 쓸쓸하게 치러졌고, 시신은 화장 후 영보자가 없어 흩날려 버려졌습니다. 요양원 원생 사십여 명은 인근 경로당에 임시 수용되었습니다. 이번 부산 실로암 요양원 산사태는 사회적 약자인 장애인들이 제대로 된 보호를 받지 못한 대표적인 인재입니다. 다시는 이러한 비극이 없도록 사회 전체의 관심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and 좋아요 감사합니다.